쭈꾸미 다 어디 갔어? 아, 작아요?
알피펄스님이 어고가 남조 울음소리님이 양면도 여섯 시 반 남았고 일곱 시 반.
저희가 세 명이서 지금 한 사백 마리 잡았는데 요만한 거 싹 다 놔주고 지금 어창에 한 마리 들어가 있어요. 와!
야, 천천히 나.
와, 달린다!
이 먹이가 검은연 쪽에 붙였으면 완전한 본 시즌인데요. 워러님 어디 쪽이신가요?
여기 죽도예요, 죽도.
알피찌루찌님이 워르님 제가 봐.
아, 나왔다.
왔어, 왔어. 어, 사이즈 좋다.
어, 띄우니까 좋네.
그나마 좋다. 어.
희원 밑줄 희니님이 봉돌 몇 호 쓰십니까?
봉돌 저 십 호 쓰고 있어요. 근데 조금 더 가볍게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수심이 오 미터권이에요. 오 미터권. 낮게 들어갔을 때 한 사 미터? 사 미터? 이 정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아는데 이런 애가 나와.
아, 조금해. 조금해.
알피지돌님이
엄지만 해. 어, 엄지만 해.
좀 해, 저거.
엄지, 엄지만 해.
일주일 기다려야 돼.
엄지만. 좀 때려봐요. 이렇게 화내게 이렇게 빵, 이렇게 머리를 딱 쳐봐요. 아, 작아요?
알피펄스님이 어고가 남조 울음소리님이 양면도 여섯 시 반 남았고 일곱 시 반.
저희가 세 명이서 지금 한 사백 마리 잡았는데 요만한 거 싹 다 놔주고 지금 어창에 한 마리 들어가 있어요. 자, 오늘 저는 다섯 마리 안 되겠구나. 조금 더 잡아야겠구나. 아, 쭈꾸미 삼겹살이 먹고 싶네요. <laughs> 네.
숭어한테 맞은 건 괜찮나요?
아!
상태 안 좋아. <laughs> 어, 숭어 튄다. 조심해라.
어, 숭어요? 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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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뛰, 또 뛰고 있어.
어디서 뛰었어? 아이씨. 아이씨. 아, 뛰는 애들 무서워, 진짜. 와. 배가 빵 가고 있는데 옆에서 점프 뛰어갖고 딱! 나이스. 어, 이거 아이템 빨인가, 진짜로? 아닌데.
나오기는 나오는데, 사이즈가 적어서, 어, 먹물 쏜다.
오오오. 안 돼, 너 들어가. 너 이 새끼.
<laughs> 들어가.
너 들어가. 어.
그만하는, 야, 걔는 들어가도 되겠네.
음, 들어가.
아.
아니, 형수님 오랜만에 잡아서 인심을 쓰려고 그랬는데 먹물을 샀어.
요마이.
이렇게 여기는 많이 나오지는 않네요. 근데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그래도 따복따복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형도 그렇고 형수도 그렇고 여기서 옮겨갖고 해갈하면 더 못 잡는 거야. 그냥 여기서 파갖고 뚝심 있게, 어, 뚝심 있게 파면 얘는 처졌다 완전히.
그러니까. 그냥 꾸준히 잡는 게.
아니, 커, 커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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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어.
어, 어, 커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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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커졌어.
미치겠다.
아, 그게 아니고 쭉 이렇게 쳐져 있는 거예요. 이래갖고 작아졌는데 탁 치니까 막 펴. <laughs> 아, 커졌어. 어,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이 아이템 빨이 있나봐, 이거. 확실히. 아까 막 못 잡다가, 어, 이거, <laughs> 역시 채비는 어, 얻어서 쓰는 채비가 최고인 것 같아.
님이 복돌 몇
안 돼. 나 자꾸 들고 있어. 막 이렇게 흔들어요, 여러분들. 흔들면 안 되잖아.
달달달달달.
스테이. 살포시 들었다가,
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달달달 주고, 살포시 들어서 살짝 띄웠다가, 싹 내려주고, 달달달달달달달달, 스테이 주고, 살포시 띄웠다가 내려주고.
갑자기.
랭스님이 수전증 있으신 건 아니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본적인 이 갑오징어 액션입니다. 예. 기본, 기본적인 갑오징어 액션이에요. 그러니까 이 떨어지면 애기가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흔들렸다가 싹 올라가면 이게 수평 따라서 요렇게 올라갔다 떨어질 때 요렇게 떨어지고 싹 안착하잖아요. 요때 잘 물어요.
그만 돈만 쓰고 있는데 남당하에서 배 타고 갈 수 있는 죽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 죽도입니다. 나이스! 어.
형님도?
어,
짠.
아, 형수님을 이길 수가 없다. 챔질의 속도가 틀리네. 물이, 물이 좀 안 가니까 가비가 안 타나 보다, 그쵸?
어.
오,
너무.
알피지돌님이 스크류에 밧줄 걸려도 기어 중립에 놓으면 잘 풀리던데요.
바닥에 떠. 삼 점 팔이야.
조금 틀까?
스크류에 밧줄 걸려도 기아 중립으로 놓으면 잘 풀린다고요? 네, 밧줄 안 걸리려고 하는 거죠.
와이티엔 기자님이 집중하면 안 돼요.
아, 집중하면 돼요. 왜요?
알피지돌님이 통발도 끌고 다녀본 적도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감축드립니다. 아, 가급적이면 그런 거 좀 끌고 다니지 마세요, 형. 형배는 괜찮은데 어장 그, 그분도 생각해야지. <laughs>
알피지돌님이 얼마 안 끌고 갔어 한 백 미터.
<laughs> 아이고, 지돌아.
아, 그렇죠. <laughs> 여기 안에? 여기가 정자고, 정자 있는데 계단이고, 돌려서 저기 들어가라는 거예요?
한주에요 물결표님이 언제 출조하셨어요? 배 어디서 띄우셨나요?
아, 배 당암리에서 뛰었고요. 몇 시야? 한 아홉 시, 열 시 나왔어요.
열 시.
음. 아홉 시, 열 시? 도착한 게 아홉 시, 열 시? 그쵸. 한 아홉 시에 띄우신 거죠?
아니요, 거의 열 시쯤.
아, 거의 열 시?
어, 열 시.
네.
만조, 만조.
네, 그렇게 했습니다. 개수를 안 세가지고요. 개수를 나도 세볼까, 이거. 그러니까 이게 죄송한데 맨날 하는 낚시라 개수 세기가 나중에 한번 누구 보고 세달라 그럴까? 용형 보고. 근데 죽도 아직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수문 열어서 그런지 여기는 조금 내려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위쪽에선 안 해봤어. 너 그거 하는 쪽에선 안 해봤어. 당암리 쪽이나 창리 쪽은 안 해보고, 여기 죽도인데 어 쭈꾸미 별로고, 어, 가, 오늘 갑오징어가 잘 나오네. 여기는 갑오징어가 잘 나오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더블 히트?
아니, 너무
아니에요. 더블 히트.
아, 진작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아, 나 편하다.
얘 넣어야 되겠지. 어우, 잘 나오네 여기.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십 초 셀게요. 십 초. 바닥 주고.
알았어.
바닥, 바닥 안 갔어. 바닥이 왜 안 닿지? 깊어지나? 십이 미터인데.
사이즈가 크다?
야, 나 내려가는데 고기가 물었어.
오, 나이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봐. 봤지? 방금 가는 거. 어, 와다다다 하고 고기가 물었어. 이봐, 이봐, 이봐. 또. 이거 미쳤네, 이거.
이거 삼치인가?
어, 그럼. 와다다다 하고 물고 가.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된다, 형님들.
빵빵이네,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왔어. <laughs> 진짜 왔네.
떨어졌어, 나는.
진짜 왔네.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laughs> 오! 오! 오!
힘 세게.
아, 뭐야.
어,
<laughs> 뭐야. 옆에서, 아, 씨.
힘을 세게.
시계 했는데, 나도. 아. 오,
사이즈 좋다.
오.
왕.
어. 맛없는 사이즈라고 그랬는데.
이 색깔, 와. 대박 사건, 진짜. 와. 이게,
마한 워러님이 수문야로구나.
어, 열었어요.
이, 이,
어? 어? 이거 뭐지?
야, 빨리 던져.
나 차이 끝났어.
어? 얘
어?
진짜?
놔줘야겠다.
난 그게 놔줘.
얘, 얘, 얘 놔줘야겠다.
어.
어.
어복님이 백호하이.
고생들 하셨습니다. 내일, 내일 뵐게요. 내일 안 되면 워킹 가야지 뭐. 어. 내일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